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결혼을 가지고 가문끼리 싸웁니다. 가문끼리 싸운다는 말은 등장인물이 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인물 파악을 하고 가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일단은 인물들을 정리를 좀 하고 갈게요. 안 그러면 또 대가리 터지거든요. 자, 일단 우리 주인공은 보형이라는 애가 나옵니다. 보형, 그리고 이극용이라는 애가 나와요. 얘가 주인공. 보형이 주인공. 얘는 조력자. 그러면 얘네하고 대립하는 애들은 누구예요? 간문추? 간옥지. 어떻게 이름이 옥지지? 그리고 얘들의 조력자는 양부인입니다. 근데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가 갈등입니다. <clears throat> 갈등 요소는 뭐야? 오경이를 빼앗기 위한 그런 이야기거든요. 오경이가 이제 원래 얘랑 결혼해야 되는데 얘네가 중간에 뺏을 생각을 해요. 오경이라는 애를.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뭐 일단은 나머지 인물들은요, 그냥 보면서 내가 설명을 해줄게요. 자, 다음날 새벽. 설부인은 보형의 아버지가 위광미라고 있거든요. 그 위광미의 동생입니다. 그러니까 보형의 고모죠, 고모. 보형의 고모는 이 일을 글로 써서 설정문에게. 설정문이 누구냐? 얘가 이제 오경의 아버지. 오경이는 누구냐? 보영이의 아내 될 사람. 그래서 설정문에게 걱정되는 바를 몰래 알리면서 급히 와서 위광미와 의논하여 바삐 결혼을 서두르라고 했다. 위광미는 또 누구냐? 보형의 아빠.
정당에 함께 있던 설정문 부부는 시녀가 바친 설부인의 그 편지를 읽다가 미처 다 보지도 못하고 얼굴이 굳어지며 경악하여 말을 잇지 못하고 분노를 터뜨렸다. 간국구가, 간국구 누가 했어? 이거 간씨 뭐 얘네밖에 더 있냐? 얘네죠? 간국구가 우리를 어찌 이렇게 능멸한단 말인가? 그러면서 설정문의 부인 장씨도 탄식을 금치 못하였다. 우리 아이가 깊은 방의 금옥처럼 몸을 잘 감추고 지켰거늘 숨겼던 이름이 어떻게 어디로 누설되어 이와 같은 간사한 이의 흉계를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뭐야? 중간에 쥐들이 그냥 뺏으려고 막 하는 거. 그래서 이런 거를 다 알려준 거죠. 이런 일이 있을 거다라고 하는 거를. 자, 그래서 설정문이 분해하면서 수레를 타고 가서 위광미 형제와 만나. 어디 갔어? 씨. 뭐야? 어디 갔어? 하고 그 자리에서 혼인 날짜를 다시 잡으니 불과 뒤 며칠 졌다. 위광미 형제가 설정문이 모두 기뻐하며 흩어졌다. 양쪽 집안에서는 이를 밖으로 내지 않았다. 다만 위광미가 어머니께만 얘기한 뒤 이 부인이 조용히 예복을 준비하였다. 설신의 마침내 어디 갔어? 뭔가 였다. 설신에 따른 무조건 탈취하여 간씨 조카의 좋은 짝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묘한 계책이 시행되기 전에 집안 식구들이 나를 뭔가 지문이 이상한데요? 그거 빠졌네. 중간에 한 문장 빠졌네. 이씨. 예, 마침내 혼산날이 되었다. 양부인이 그제야 소식을 듣고 분함에 이를 갈며 취정을 보면서 말했다. 왜? 혼산날이 되니까 이제 뭐야? 양부인은 요쪽이죠. 양부인은 요쪽이죠. 그래서 지금 이제 화가 난 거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얘기한 거야. 설신의 딸을 무조건 탈취하여 간씨 조카의 좋은 짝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내 묘한 계책이 시행되기 전에 집안 식구들이 나를 속이고 뜻밖의 혼인 준비를 마쳤다. 이 모든 것에 분하고 원통하니 이 씨가 어진 며느리로 슬하를 빛내 득이양양하다던 꼴을 어찌 본단 말이냐. 그러니까 양부인은 어디 쪽이었어요? 양부인은요, 얘네 집안 사람이었어요. 얘네 집안 사람이었는데 누가 미워서? 이부인. 이부인이 미워가지고 그냥 얘네한테 붙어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부인 같은 경우에는 위광무의 첫째 부인이고요. 양부인은요, 위광미의 셋째 부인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써놔야겠구만. 이부인, 양부인.
그러니까 양부인은 지금 이광미를 왜? 이광미가 지 혼자 막 독차지할 것 같아서 양부인이 시기와 질투 때문에 이부인을 조지려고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이 혼사를 막으려고 했던 거예요. 말을 마치고 급히 국구 간문추에게 사람을 보내 이 사실을 알리고 도중에 설오경을 탈취하게 하였다. 대단해, 대단해. 그리고는 짐짓 미소를 띠며 밝은 얼굴로 식장에 참여하였대요. 왜? 이제는 뭐야? 결혼식 망칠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자기 뜻대로 되겠죠. 한편 설씨 집안에서는 혼수를 정성껏 장만하였으나 가는 도중에 생길 수 있는 화를 막을 계책이 정해지지 않아 근심하고 있었다. 그때 마침 금이교위 이극용은, 이극용 우리 이쪽에 조력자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설정문과 막역한 사이였고 집안끼리도 교류가 있어. 교류겠죠? 교류가 있었다. 설정문이 이 일을 이극용에게 상의하였다. 이런 괴승망측한 자를 속이려면 모름지기 이리 이리 하면 될 것입니다. 자, 이거 이렇게 했죠. 왜? 궁금증을 유발하는 거죠. 일부러 그래서 지금 여기서 안 알려주는 거죠. 설정문이 그 말을 듣고는 환하게 웃으며 부탁했다. 부디 요란하게 하지는 말게, 요란하게 굴지는 말게. 이게 뭐냐면요. 이극용이 대신 그 가마에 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경인 척을 하는 거예요. 이극용이. 이극용이 알겠다고 하고 양껏 술을 마시고 칼을 빼 손에 들고 따로 가마에 올랐다. 뒤따르는 시종들이 호위하여 큰 길에 이르렀을 때 갑자기 한때의 무수한 하인들이 크고 작은 몽둥이를 들고 울려놨대요. 누구예요? 얘가 누구야? 갑자기 한때의 무수한 하인들이 우르르 몰려나왔대요. 얘들이 누구야? 강국군의 하인들. 근데 문제는 가마에 타 있는 건 누구야? 이극용이죠. 그들은 시종들을 모두 내쫓고는 가마를 뺏어 메고 곧장 어디론가 향하였다. 바로 국구 간문추의 집이었다. 이때 보형은 길복을 갖춰 입고 집을 나서 설정문 집으로 가고 있었다. 위엄 있는 행차가 큰 길에 나서자 구경 있는 사람들 모두가 보형의 위풍을 입에 닳도록 칭찬하였다. 설정문 집에 이르니 내외 손님들이 삥 둘러서 모여 있었대요.
어디 갔어, 씨. 응, 설추밀이 막 가짜 가마를 보내고 신랑을 맞이하였다. 가짜 가마가 뭐였어요? 아까 가져갔죠. 이국에 탄 가마고요. 강국군의 하인들이 오경인 줄 알고 가져갔어요. 이미 저거는 데려간 지 오래예요. 위보영은 단장한 설오경과 전안례를 마친 후 설오경이 가마에 오르자 가마에 자물쇠를 걸고 집으로 돌아올 준비를 하였다. 참석한 손님들이 신랑 위보영의 옷 같은 풍모를 보고 칭찬을 자자하게 하였지만 설정모는 국구 간문추의 소행과 이극용이 장난할 일을 생각하니 끝없는 염려가 생겨 흥이 나지 않았다. 왜? 아, 그래도 이극용이 또 뭔 짓거리 할 줄 모르니까 너무 심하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 칼도 들고 갔잖아요. 술도 먹고. 중야. 그때 위보영의 눈에 차이를 친 곳에서 신부 설오경의 행동거지를 살피며 눈동자를 바삐 굴리고 안쪽을 살피는 계집종 하나가 들어왔다. 이게 지금 보시면요, 그 계집종 하나 밑줄 치세요. 이거 누구냐면요, 간옥지예요. 저기 간옥지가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보면 괄호 좀 쳐주세요. 위보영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과 같은 눈으로 어찌 잘못 보겠는가? 이거 누구 생각이에요? 편집자의 생각이에요. 편집자 좀 표현.
자세히 보니 여우 같은 맵시, 쥐와 같은 꾸밈새에 벌의 눈과 전갈의 전령을 지니고 있는데 남자의 몸으로 여자로 변장하여 음양을 바꾼 것이었다. 여장한 거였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우 같은 맵시, 쥐와 같은 꾸미새에 벌의 눈과 전갈의 정령을 지녔다. 이거 뭐야? 외양 묘사를 통해서 일부러 이렇게 묘사한 거죠. 아주 그냥 뱀과 같다. 아주 그냥 간사하고 악하고. 외당으로 나와 시종에게 슬며시 명하여 난간 아래에 있는 계집종을 서헌으로 잡아 대령하게 하였다. 시종들이 명을 받들어 안채에 고하여 그 계집종을 잡아내 오니 그 여자가 기겁하고 발악을 하며 소리쳤다. 나는 양씨 집안의 하녀로 성대한 잔치를 구경하러 왔을 뿐인데 무슨 이유로 이처럼 무례하게 대하느냐? 그 소리가 하도 요란하여 내외의 손님들이 놀라서 영문을 묻자 위보형이 대답하였다. 저 사람은 여자가 아닙니다. 몸을 수색해보면 남녀를 구별할 수 있다. 말을 마치고 주변의 시종들에게 명해서 몸을 수색하게 하니까 진짜 남자였다. 모든 사람들이 휘둥그랗게 놀라 형벌을 내려 하는데 그 남자가 갑자기 시종들을 밀쳐내며 말하였다. 나는 간국구의 첨금 같은 아들 간옥지다. 어렸을 때 설소자와 혼약을 맺었거늘 위씨 집안 아들이 빼앗아 부인으로 맞이한다기에 분하기 그지없어 여기와 구경이나 하려고 온 것뿐이다. <clears throat> 너희들이 어찌 이리 무례하게 군단 말이냐? 훗날 반드시 머리 잘린 귀신이 될 것이다. 협박까지 하네? 근데 보시면은 뭐 하고 있어요? 구라예요. 그러고는 협박까지 하죠. 너네 나중에 머리 잘린 귀신이 될 것이다. 주변 사람들은 너무 놀라 어찌할 줄 모르고 있었다. 하지만 위보형은 이미 짐작하고 있었어서 시종들에게 물러서라고 말하였다. 태평성대의 남자가 여장을 하고서 규방안을 엿보는 병고는 조종에 아를 일이나 그대가 간국구의 자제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10분 용서하겠다. 올라와 마음 놓고 구경하라. 이거 뭐야? 왜 용서해요? 아이고, 요거야지, 밑에지. 용서하는 이유가 뭡니까? 오히려 얘네랑 대비되게 하는 거죠. 왜? 오히려 관용을 베풀잖아요. 그래서 악인의 의도를 알면서도 그러면서 어떻게 한 거야? 그의 그러니까 얘는 지금 선인이고 악인이죠. 얘네를 대조한 겁니다. 선인과 악인을 대조하여 부각하는 거예요. 얘는 뭐해? 구라를 치는데 얘는 오히려 용서하고 그 마음껏 봐라 라고 얘기하는 거지. 위보영이 용서하는 바람에 간옥진은 겨우 욕을 면했으나 무슨 낯으로 자리에 앉아 있겠는가? 이건 뭐야? 역시나 이것도 편집자적 논평입니다. 으짜. 무슨 낯으로 있겠는가? 얘도 편집자적 논평이다. 바로 팔을 뿌리치며 대문을 나가 달아나니 그 꼴은 차마 보기에도 민망하였다. 이에 앞서 국구 간문추의 시종들이, 그렇죠. 아까 그거 잡아간 거. 이극영 어떻게 되는지. 설우경이 타고 오는 가마를 빼서 곧장 강국구의 집으로 왔다. 국구 간문추 부자는 정중하게 주변을 물리치고 가마문을 열었다. 그곳에 모인 안팎의 사람들과 아랫사람들은 이미 오경의 아름다운 이름을 우레같이 들었기 때문에 저마다 빨리 보고 싶어 헛되지 않았음을 확인하고자 했다. 부인네들 역시 오경을 구경하고자 병풍을 친 듯 삥 둘렀다. 문제는 그러나 발을 들어본 가마 안에는 옷 같은 가녀린 미인은 간 곳이 없고 큰 사내놈이 서릿발 같은 장검을 칼집에 꽂으며 병력 같은 소리를 내질렀다. 나는 금포 장군인데 국구께서 무슨 일로 저를 데려온 것입니까? 말을 마치고 갑옷을 입고 투구를 쓰고 왼손에 장검을 들고 오른손에는 철 도리깨를 쥐고 서서히 가마 밖으로 나왔다. 호랑이 수염을 휘날리며 고리눈을 부릅뜨미 번개불이 번뜩였다. 국구 간문추 부인 양씨의 시녀와 여러 부인들이 놀라 자빠져 덜덜덜 떨었다. 새신랑 간옥진은 얼굴이 새파래지며 쥐숨듯 달아났대요. 그래서 보시면은 오히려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 쫙 치시고 알고 있음에도 놀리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보시면은 새파란 간옥징은 얼굴이 새파래지며 쥐숨듯 달아났다 하고 여장을 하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잠깐 시간이 뒤로 간 거죠. 바로 문제 풀어보세요. 참고로 보시면 여기 이에 앞서 있죠. 이거. 시간이 잠시 과거로 간 뿐이다. 그러니까 이 일에 앞서예요. 그러니까 얘가 여장으로 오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이걸 알려준 거야. 그러니까 이극용이 가가지고 깽판 친 게 먼저, 그 다음에 여장을 하고 가서 혼인 구경한 겁니다. 풀어보세요. 자, 1번의 답은 적절한 것 찾는 거죠. 1번 설부인은 설정문이 자신의 충고를 듣지 않아 보현과 오경행사가 늦어질 것을 염려했다? 이런 적 있어요? 설부인이? 설정문이 충고 듣지 않았어요? 아니요. 그냥 설부인이 걱정돼가지고 빨리 하라고 재촉한 거죠. 요게 틀린 겁니다. 설정문이 충고를 듣지 않은 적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장씨는 자신의 부주의로 오경의 존재가 사람들에게 알려진 게 자책하였다? 아니요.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알려졌는지 오히려 궁금해했죠. 도대체 꽁꽁 숨겼는데 누가 알았어? 누가 어떻게 알았지? 라고 궁금했고요. 설정문은 보현과 오경의 혼례 날짜를 바꾸지 말자는 유강미 형제의 제안을 흔쾌히 수락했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까? 혼례 날짜 다시 잡았습니다. 다시 잡았다는 건 바꿨다는 소리입니다.
아이고. 그 다음에 위광민은 보영이 아빠죠? 보영과 오경의 혼사 계획이 누설될 것을 염려하여 가족들에게 비밀을 지킬 것을 부탁하였다? 뭔 소리요? 애초에 이 일을 밖으로 내지 않았어요. 어머니께만 말한 뒤에 부인이 조용히 예복 준비했다. 부탁 자체를 안 했습니다. 왜? 비밀. 그냥 끝까지 비밀이었어. 부탁을 한 적이 없고요. 양부인은 보형과 오경의 혼례 때문에 간문추에게 오경을 탈취할 계책을 실현할 것을 당부했다. 그렇죠. 양부인이 이거 얘기했죠. 어딨냐. 여기. 그래서 간문추에게 보내 서로경을 탈취하게 하였다. 하죠. 그러니까 양부인이 시킨 거죠. 그 다음에 윗글의 맥락을 바탕으로 기역의 내용을 추론한 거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기역은 이리 이리 하면 될 것입니다. 누가? 이극용이 얘기한 거죠. 근데 우린 이제 알죠? 이극용이 어떻게 했는지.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이극용은 가마에 오르기 전에 미리 갑옷과 무기 챙겼죠. 이미 가마에서 다 입었다며. 오경이 가마를 타고 보영의 집으로 떠나기 전에 이극용이 탄 가마를 먼저 큰 길로 내보낸다. 보시면은 어떻게 했어요? 이 봐죠. 가마에 올랐다. 먼저 출발했습니다. 먼저. 먼저. 웃자. 그 다음에 간문추의 하인들이 나타나면 시종들은 내어준다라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뺏겼잖아요. 그 다음에 간문추 집에 도착한 후 가마가 열릴 때까지 이극용은 그렇죠. 가만히 있었죠. 근데 5번. 이극용은 가마에서 나와 오경과 보영의 혼사가 끝날 때까지 붙잡아둔다? 아니요. 왜? 간옥지가 오히려 구경 왔다는 걸 우리는 알잖아요. 그 뭐야? 혼사가 끝날 때까지 붙잡아둔 게 아니었죠. 그래서 답은 5번이고요. A에서 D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답은 4번입니다. C에 언급될 훗날에 일어난 일에 대해 구체적 양상을 D에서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C에서 얘기한 게 뭐야? 너네 훗날 다 머리 없는 귀신 된다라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우리 지문 자체에서 안 나오죠. 이거는 아주 먼, 먼 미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 양상을 D에서 확인한다? 못합니다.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4번. 천수석은 혼인 둘러싼 가문 갈등 과정, 해결 과정도 보여준다. 그 진인 대결 관계 보여준다. 특히 주인공과 조력자들, 자신의 지위를 이용하는 악인, 주변 인물과 대적할 때 각자의 대응 방식. 그래서 여장 모티프까지 있다. 별게 다 짬뽕 됐죠? 그리고 곤경에 빠뜨려서 독자에게 통쾌감 준다.
뭐 쭉 보니까 답은 너무 쉬워요. 답은 몇 번이죠? 4번입니다. 보형이 많은 사람이 보는 앞에서 여장한 간옥지의 정체를 드러내. 간옥지의 정체를 드러낸 건 누굽니까? 위보형이 눈치를 까고 위보형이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위보형이 저 새끼 남자일 거다. 잡아라. 이거를 위보형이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래서 어머, 보형 맞네. 그러면 보형이 위보형이니까 보형이 정체 드러내고 가마에서 오경 대신 이극용이 나타난 것을 보고 간문추의 가족이 놀라는 모습은 악인이나 그 주변 인물이 곤경에 처하는 과정이 얘만이에요. 여장한 간옥지의 정체를 드러낸 게 이거예요. 뒤에는 여장 모티프와 결합되어 있다? 왜냐면 이극용이 여장을 하진 않았잖아요. 이극용은 그냥 가마에 탔을 뿐 여장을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틀린 거예요.